아, 돌잔치에 왔습니다. 돌잔치. 그러니까 우리 큰 며느리의 작은 언니, 어, high school 선생하시는 작은 언니 딸, 어, 저기 우리 아들, 큰아들 내외가 있고요. 예, 그, 이 리버사이드 산, 어, 좀 시골인데요. One acre니까 얼마, 만 이천 평인가요? 예, 굉장히 큰 집으로 이사를 했네요. 전번에 봤을 적에는, 어, 작은 집에 있었는데, 여기 엘에이에서 한 칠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데인데요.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내려왔습니다. 어, 상당히 커요. 상당히 크고, 어, 춘천에 저번에 <laughs> 장만 하나 했는데, 여기도 뭐 나쁘진 않네요. 어, 저기 나무 있는 데까지가, 예, 땅이에요. 아, 많이 오른 거죠. 예, 지금, 지금 시세로 one acre에다가 집이 한 이천이 좀 안 될 것 같은데, 예, 육십만 불 정도 한다 그래요. 육십에서 칠십? 굉장히 덥네요. 네. 더운데 촌은 촌이에요. 오면서 생각해 보니까. 아, 이렇게 또 유명한 셰프를 직접 불러서 즉석 타코 요리를 한답니다. 아, 한국 못지않게 여기도 돌잔치를 크게 해요. 예, 저 지금 이름이, 이름을 해놓은 것 같은데, 이름이 지금 바람에 넘어갔어요. 어, 그러니까. 예. 아, 게다가 또 이제 음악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음악 없을 때 지금 이렇게 찍는데, 바람 때문에, 예.
이모 본다, 이모. 야, 오라니까 안 본다.
<laughs> 여기는, 어, <laughs> 우리 며느리 동, 저기 언니, 애기 돌잔치 초대받아 왔습니다.
이모 보는 거 봐. 그냥 안 가린데, 안 가려.